이상훈의 정보방송 SFTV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훈 소장입니다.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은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특히 그의 스피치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힘이 있죠. 하지만 그런 그도 때때로 실수를 합니다. 이천팔 년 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오바마가 기자에게 스위티 라고 말해 성희롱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선거의 대형 악재로 떠오를 뻔했지만 오바마는 이를 잘 수습했고 결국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대처했던 것일까요? 그는 발언 직후 해당 기자에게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기자가 전화를 받지 않자 정중히 사과의 마음을 담은 음성 메시지를 남겼죠. 대선 후보가 기자에게 직접 전화한 것도 이례적이지만 잘못된 행동을 인정하고 추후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말한다는 것은 더욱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이후에도 오바마의 말실수가 수차례 있었지만 그때마다 빠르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기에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사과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고도의 갈등 해소 방법입니다. 하지만 최근 옥시의 사례처럼 진정성 없는 사과는 오히려 더 큰 공분을 사기도 합니다. 사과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문제는 해결될 수도 있고 사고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사과를 잘할 수 있을까요? 사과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감 표명입니다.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정확히 무엇이 미안한지 구체적으로 언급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책임 인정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은 절대 안 됩니다. 미안해요, 하지만 같은 변명의 말투이거나 만약 뭐뭐 했다면 사과할게요 라는 식의 조건부 사과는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 개선 의지나 보상 의지의 표명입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화난 마음을 조금이라도 풀어드릴 수 있을까요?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고 보상을 하겠다는 마음의 표현이죠. 네 번째, 진실한 뉘우침입니다. 다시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사과 자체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성 있는 반성의 모습입니다. 다섯 번째, 진심을 담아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용서를 구한다는 것은 자신의 잘못에 대한 결과를 전적으로 상대방의 결정에 따른다는 표현이죠.
관계는 큰 일보다는 사소한 일로 틀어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먼저 사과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먼저 사과하는 사람이 결국 현명한 사람이 됩니다. 자존심 때문에 소중한 인연 잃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스에프티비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